난방이 되지 않을 때 난방 필터를 청소하는 방법입니다. 모델은 프로 제품이고요. 맨 처음 보일러에 연결되어 있는 전기 플러그를 제거를 해주시고요. 보일러 하단부에 퇴수코크를 개방합니다. 다만 보일러가 가동된 상태라고 하면 나오는 물 자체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팽창 탱크에 물이 다 빠지게 되면 클립을 제거해 주시고 strainer를 내리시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물질이 있다고 하면 깨끗한 물에 한번 씻어주면 됩니다. 끝까지 조립을 해주시고 클립을 다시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자동으로 물 보충이 올라가게 되고요. 이 상태가 되면 필터 청소가 완료된 겁니다.